자, 오늘 제 고등학교 친구가 오늘 입대했어요. 그 친구 전역 기념으로 그 친구 썰 풀겠습니다. 쓸 수 있는 건 써먹어야지. 아니, 그니까, 아니, 군대 갔으니까 한동안은 유튜브 못 볼 거 아니야. 근데 이 친구가 누구냐면은, 근데 여러분들 아시는 분일 수도 있어요. 제 유튜브에 이미 박제가 됐던 친구입니다. 누구냐? 이 친구입니다. 대충 뭐냐면은, 요새 고등학교 TV 어떻게 해놨어요? 저희 때는 진짜 겁나 큰 그 막 약간 냉장고만한 사물함에 개두꺼운 TV 하나 올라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선생님이 직접 버튼 눌러서 TV 켜고 뒤편에 들어가가지고 막 그랬단 말이야. 요새는 학교 어때요? 교실 앞에 달려있지 않나? 칠판에서 나와요? 아니 화면이 칠판에서 나온다고? 응? 저 때는 약간 이랬어요. 이렇게 벽걸이 걸어놓고 이게 TV가 있었던. 자, 저 TV 저걸로 TV 볼 수 있어요? 못 틀지. 안테나가 없고 셋톱박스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 안테나 선이 있어요. 안테나 선이 있는데 요거거든요. 양쪽이 똑같은 단자야. 이게 보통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 한쪽에 TV 연결하고 이거 한쪽은 어디로 가냐면은 가정집에서는 어디로 가냐면은 한쪽은 TV, 한쪽은 벽단자에 꽂아요. 그게 이제 저기 지붕에 있는 우리 아파트 지붕에 있는 안테나랑 연결이 돼가지고 그걸로 우리가 TV를 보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학교는 이 단자가 없어요. 이 모든 단자를 다 위에 지붕에 놨어요. 저 선이 있다고 하더라도 의미가 없는 거지. 우리가 그거를 진짜 막 200m짜리를 사가지고 지붕에 진짜 연결하면 그거는 씨발 미친놈이지. 방금 제가 오늘 군대 간 친구 거기서 어떻게 했냐? 근본적으로 따지고 들어가면은 선이 길 뿐이지 근본적인 연결은 TV 지붕에 있는 안테나잖아. 그래서 어떤 미친놈 걔가 뭔 짓을 했냐면은 여기 단자를 자릅니다. 어떻게 돼요 그러면? 여기 선이 막 튀어나오겠죠? 옷걸이가 여러분들 이렇게 생겼잖아. 이거 안에가 철사야. 그러니까 쇠란 말이죠. 쇠? 일종의? 여기 부분을 자른 다음에 이거를 최대한 안테나 모양 비슷하게 만들어. 구부려가지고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안테나 모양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 선 부분이랑 여기를 접합시켜가지고 한쪽은 TV에 연결을 하고 한쪽은 길게 당겨와가지고 한번 밖으로 쑥 하고 던지는 거야. 안테나가 쭉 가면서 밖으로 날아가. 그러면은 안테나가 수신을 <laughs> 받아서 TV가 나와. 2022년이 우리나라가 16강에 진출했던 월드컵이었죠. 2022년에 월드컵을 했으면 그전 월드컵은 2018년이죠. 축구는 보통 공중파에서 방송하죠. 저희는 월드컵 경기를 학교에서 봤어요. 겁나 큰 TV로 편하게 다들 단체로 매점에서 팝콘 사와가지고 우리 반이 진짜 유명했어. 아 그치, 학교에서 같이 보는데 이제 축구 경기를 하는데 선생님들이 인정을 해주신 거야. 축구 경기하는 동안은 너희들이 핸드폰으로 봐도 되고 공부를 해도 된다. 다만 너무 시끄럽게 하지는 말고 대신 공부 방해를 하지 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야. 야자 감독을 할 거 아니야. 저희가 5반이었거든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야 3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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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라 조용히. 야 너희 팀 축구 보는 건 좋은데 조용히 해라. 야야 4반 4반 그 핸드폰으로 보는 거 괜찮은데 조용히 하면서 봐라. 야 5반 너 뭘로 보고 있는 거냐? 노트북 가져왔어? 아니요, 저희 그냥 TV로 보는 건데요? 미친놈이네 저거? 야야 5반 5반 같이 보자. <laughs> 결국엔 선생님도 앉아가지고. <laughs> 요새는 잘 지내는지 모르겠지만 그 친구는 지금 잘 지내지 못해요. 왜? 이 영상이 올라갈 때 좀 그 친구는 훈련소 2주차 됐을 거거든요. 병신, 난 전역했는데.